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시된 내용 농어촌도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색상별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빨간색은 면도고요. 파란색은 리도, 그리고 황색, 주황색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부분은 추후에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된 거는 농도고요. 실선은 지금 포장이 된 상태를 표시하는 거고, 점선은 미포장 상태입니다. 우선 우정읍 지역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우정읍 지역은 현재 지금 총 7개 노선이 있습니다. 보시면 주곡선이라고 하는 요 주곡리 쪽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실선으로 보이는 거는 호곡 주곡한 도로 가 있고, 그리고 묘구리, 묘구 교차로 쪽에서 묘구 1위로 가는 곡길에 있는 선이 하나 있고요. 한라 비발디 뒤쪽으로 해서 저 금일이 도로 포장이 갑자기 확 줄었던 마을길 그쪽으로 나오는 도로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원안리에서 주암으로 나오는 선, 요거 점선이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까지 미포장 상태고요. 그리고 운평리에서 매향리로 가는 노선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201호선은 화산리에서 매향리로 가는 거고, 요 빨간 103호 노선 같은 경우는 석천리에서 매향리, 이렇게 좀 빠지는 선입니다. 그리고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주곡리 같은 경우는 우리 지역에 어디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현재 지금 물류센터가 들어와 있는 화수사거리에서 물류센터가 들어와 있는 그 우측 부분에서 마을 안길로 해서 이렇게 좀 들어가는 선이고요. 그 내용들에 따라서 저쪽 주곡리 선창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그리고 요 원안리에서 주암으로 가는 선은 원안리 지방도 310번 지방도에서 묘구저수지 밑으로 하는 농로나 농지를 가서 지금 우정읍 행정복지센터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운평리선이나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나와 있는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추후적으로는 206호 장안면 쪽으로 되어 있는 사곡리, 노진리 이렇게 좀 가는 요 선하고 좀 연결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요 화산리에서 매향리 가는 요 노선도 지금 보시면 순차적으로 나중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미포장 상태지만 개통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운평리에서 지금 이쪽에 뭐가 있을까요? 그 방앗간 뭐라 그래? 정미소 하나 있는 부분이라든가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쪽 라인에서 이렇게 벤츠 출하장 그쪽으로 좀 빠지는 노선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장안면 쪽을 보면 장안면은 현재 지금 총 12개 노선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안리에도 면도, 리도, 농도가 다 있는데요. 빨간 선으로 되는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지금 조암 IC에 나와서 PPI 쪽에 있는 부분들하고 버들저수지 밑쪽으로 해서 저렇게 좀 나가는 부분이고요. 예, 다른 노선들 같은 경우도 좀 보시면 이렇게 장안 첨단산업단지 그 옆으로 해서 이렇게 빠지는 길, 농도길, 지금 현재 이쪽으로 예전에 오뚜기 목장인가요? 그 부분들이 있어갖고 도로가 이제 공장들이 많이 밀집해놓은 그 사이길, 그리고 확포장되는 구간 같고요. 그리고 국지도 82호선에서 나가는 실선은 지금 포장된 상태고, 여기는 어디쯤이라고 좀 보시면 될까요? LG전선, 그 어은리 쪽, 그 뒤에 지금 공장들이 많이 지금 짓고 있는 그 사이길, 그 농로길이 지금 포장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나머지 장안면 쪽 같은 경우는 지금 206 사곡리에서 노진리로 가는 요 선, 요 라인이 지금 점선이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추후에 확포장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기존에 공사가 다 마무리된 내용이라든가 실선이기 때문에 포장이 완료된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우정읍 장안면 농어촌도로 노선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